극한 호우로 곳곳이 큰 피해를 입었죠. 비는 그쳤지만 앞으로가 걱정입니다. 특히 농촌에선 애써 키운 작물이 못 쓰게 되면서 경제적 피해도 큰데요.
농민들은 타격을 최소화해보려고 하지만 다시 시작된 폭염에 상하는 농작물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병해충 우려, 제한적인 재해보험 적용, 더딘 피해 조사까지 농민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손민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끝없이 내리는 비에 시설하우스 바닥까지 빗물이 들어찼습니다. 양수기로 물을 빼보고 삽으로 물길을 만들어 보지만 이미 진흙탕이 되어버린 바닥은 걷기도 어려운 상태. 침수됐던 애플수박과 방울토마토는 성한 곳이 없습니다.
복구가 몇 달 걸려요. 땅을 말려서 다시 뭐 이걸 다 돋아서 또 씨앗을 하고 또 키우고 또 열매를 맺을 때까지 이게 정말 이거는 정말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시간당 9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던 나주 다시면의 한 농가. 블루베리에 묻어있는 흙이 지난 침수의 흔적을 보여줍니다. 며칠을 복구에 매달리고 있지만 일부는 벌써 상해가기 시작했습니다. 5년 전 귀농하면서 대출받은 정책자금을 올해부터 상환해야 하는 농민은 눈앞이 캄캄합니다.
이 수확을 해서 갚아야 되는데 이 부분이 저희는 망가져 버리는 거죠.
전남에서는 이번 폭우로 농경지 7,700여 헥타르가 침수됐습니다. 작물별로는 벼가 6,721헥타르로 가장 많고 농콩 665, 시설원예 263, 과수 115헥타르 등이 피해를 봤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피해가 없더라도 침수로 인해 병해충이 창궐할 위험도 커졌습니다.
침수 지역은 빨리 방제를 해야 돼요. 그리고 비가 맨날 며칠 왔기 때문에 과수원이나 하우스 안에도 방제를 해야 되고 농약도 좀 빨리 지원을 해가지고.
농산물 재해보험도 작물 종류가 제한되고 시설 피해까진 지원하지 않아 한계가 있습니다. 폭우에 이은 폭염에 광범위한 피해로 복구 작업과 피해 조사도 더디게 진행되면서 농가들은 앞으로가 더 막막한 상황입니다. KBS NEWS 손민주입니다.